교세론이야, 술 맛이 어떠냐?
저는 술 토하는 게 제일 바보 같다고 생각해요. 술을 다 몸으로 흡수하는 거야. 그게 진짜 남자야. 술도 다 건강식품이야.
교튜브.
어, 아 그래도 얼추 안 해, 얼추. 그러네. 평소에 게임은 뭐해?
나 옛날엔 롤 진짜 많이 했는데 이게 작년부터 크루 방송하고 하면서 게임을 안 하고 이제 약간 혼자 보는 웹툰이나 애니 이런 거.
어. 게임할 시간이 없다 그랬지? 아, 그러네. 스타도 하려다가 말았었잖아. 잠깐! 스타 대학 준비하네. <laughs> 뭐야, 배틀넷 뭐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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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배틀넷 뭐야?
잠깐만요.
아 근데 내가 그 기억을 더듬어 봤거든? 더듬어 봤거든?
어, 어떻게 된 거야, 그거?
그러니까 내가 한창 스타대학 유행했었잖아.
어.
그래가지고 내가 스타가 궁금하다 해서 내 팬 중에 한 명이랑 내가 하고 싶다 했는데 한번 한번 틀어봐라 해가지고 그때 설명한 대로 깔았었어.
아, 아, 그거로 스타를 원래 스타 대학이 너무 대세여서 한번 해보려고 했구나.
아 근데 속아주작이라는데?
속아주자. 아, 진짜예요. 진짜야?
아 근데 진짜
아니면 미리 있으면 귀팀도 내가 그 자식이랑은 견제를 해야 되니까.
누구 누구?
아니, 만약에 그 <laughs> 따로 한 사람이 있으면.
아니 없어 없어.
방송 그 한 사람 있으면 말해줘. 내가 귀팀을 주면.
아니 오빠 나한테 진심 아니잖아.
세연아, 서로 지금부터 알아가는 단계인데 왜 그래?
왜 그러네?
어떻게 첫 만남에 바로 그렇게 만남이 성사가 되니?
원래 근데 사귀려면은 첫 만남이 호로로록 된다, 되어야 된다 했어.
맞아, 첫 만남에 그러기 어려워. 원래. 원래 천천히 step by step으로 가잖아.
아니 근데 어떤 스타일 좋아하는데?
나...
아 이랬는데 내, 이- 내 나랑 정반대인 것만 말하는 거 아니야?
나 눈 크고 약간 좀 성격이 활발한 스타일. 그러니까 같이 있으면 처지지 않는 그런 느낌. 너는 남자 연예인으로 치면 이상형 뭐야?
근데 나는 원래 배우 이도현을 진짜 좋아했어.
세연 씨는 김수현 스타일 좋아하나?
이도현?
이도현, 이도현 또는 그 투어스의 신유라고 새로 나온 아이돌이 있거든요.
음. 신유. 어.
투어스에. 근데 제가 약간 쪽제비상 이런 사람 좋아해요. 내가 막 저는 막 눈 빡, 코 빡 이런 남자보다 아 근데 제가 진짜 방송에도 말한 건데 인상이 이렇게 센, 센 남자보다는 살짝 어 약간 신이 막 어 이 이 완벽남으로 만들려다가 살짝 어 너에게 인간미 약간 이런 느낌 준 보면 볼수록 매력 있는.
어. 어. 아, 그런 사람보다 너도 나구나? 참 진짜. 알았어. 아, 약간 그런 스타일. 근데 여자들 중에 그런 스타일 많아. 인상이 뭐랄까 센 사람보단 연한 사람 좋아하고 막 쌍꺼풀 없는 사람 좋아하고.
네. 어, 저, 저는 쌍꺼풀 진하게 있는 남자 별로 안 좋아해요.
어.
속쌍까지 괜찮아?
속상까지 괜찮아? 어? 나 진짜 피곤하면 나오는데.
맞아요.
근데 지금은 안 피곤하긴 해. 어때? 어?
아니, 이렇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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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보여줄 줄 알고 보고 있는데
아니야 아니야.
약간 우리 민교가 인상이 흐지부지하긴
지금 안 피곤하네.
아니, 지금, 지금 안 피곤하긴 해.
해.
지금은 쌩쌩하지. 됐어.
아니, 근데 너 오빠 잘 마시네.
나는 뭐 이 정도는 귀엽긴 해. 너 사실 좀 취했니?
나 원래 웃음이 좀 많아.
<laughs> 취하면 웃음이 많아져? 아니면 원래 많아져?
아니, 나 그니까 너 술 먹는 게 좀 좋아.
어. <laughs> 아니, 제주도는 싫어? 왜?
제주도는 언니랑 너무 많이 갔어. 세 번?
아, 중국은 어때?
근데 중국 음식 안 가봤어.
아, 난 이번에 중국을 갈 예정이거든. 그래서 엠에스아이 그 결승을 해설하러 이렇게 거기 갈 예정이야.
그럼 나도 갈래.
너도?
나도 껴줘.
알았어.
아, 이러고서 좀 이따 다음 방송에 여러분들 다 방송이죠.
아니야, 나는 근데 그녀만 진심이면 나도 진심이야. 너 진심이야? 너 그럼 여권 줘, 지금.
중국 가자는 게 진심이야? 아니면 오빠한테 진심이야?
어, 단계별로 가야 되니까 일단 중국 가자는 게 진심이야?
그럼 같은 방 써야 돼?
어.
아빠 화이팅! 가능해?
나는 가능하지. 너 가능해?
아니 그럼 막
근데 이거는 그런 거야. 중국부터 가서 같이 이제 우리가 어떤지 서로 궁합을 보고. 그런 궁합 아니야. 오해하지 마. 서로의 음식 취향, 어, 그런 걸 맛보면서 이제 아, 이거는 잘 맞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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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세연이만한 여자 없다.
벌써 취했습니다. 누님 챙겨주세요.
아.
그러면 우리가 만나는 거고. 그런 느낌이잖아.
음, 어, 취했다.
어? 매운 걸 좋아해?
매운 건 좋아해요.
아, 근데 하이디라오는 나쁘지 않아. 거긴 먹을만해.
아, 우선 한국 거 먼저 같이 가볼래요?
좋다. 홍대나 강남으로 가보자.
오빠 근데 연어 안 좋아하잖아요.
연하 안 좋아하잖아요. 그건 어디서 나온 말이니?
지금 난 떠보는 건데?
아니야, 나 연하를 안 좋아한다기보단 난 사실 나이는 상관없어. 난 연상으로 나이가 한 서른다섯만 안 넘으면 돼. 딱 네 살 차이까지.
아,
최대. 네 살까지는 괜찮은데 다섯 살부터는 살짝 너무 어, 어, 살짝 많이 높으시다.
응. 나 다섯 살 연하는데?
아니 근데 연하는 괜찮고 스물넷 밑으로만 아니면 돼.
<laughs> 그러면
아니 스물넷 밑은 너무 그럴 것 같아. 챙겨줘야 되고 너무 그녀도 찡찡거릴 것 같고 그런 느낌. 뭔 느낌인지 알겠지?
음,
찡찡거리는 타입이야?
아니 그렇게 막 찡찡거리진 않고
그러면 너는 만약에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 바로 말해? 아니면은 속에 담아뒀다가 나중에 한 번에 울분을 토하는 스타일이야?
몇 번 참아.
아, 몇 번 참아?
응. 근데 약간 나는 직설적으로 말하지 않고 만약 이게 마음에 안 들어.
어. 어.
그러면 이제 이거 좀 하지 마 이게 아니라 이거 이렇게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아, 돌려 말하는 스타일이구나.
어, 이렇게 말해서 알아들었으면 좋겠어.
어. 아.
근데 말 못 알아들으면 나중엔 말해. 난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아. 그럼 그런 스타일 어때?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 걸 아는데 일부러 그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안 해. 그러니까 약간 뭔가 그녀의 속셈이 보여갖고 그렇게 안 해주는 스타일. 나는 그런 스타일이야.
아, 진짜 <laughs> 그냥 미친놈이라는데?
어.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방송하면서 성격이 변했어?
나 엄청 소심했어.
아 근데 방송하면서 좀 말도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이- 그 바뀐 거야?
너무 십 노잼이라서 조금 바뀌었어.
하...
원래는 그냥 사람들이 말하는 거 그냥 내가 참아야지 하다가 혼자 상처받고 이렇게 많은 스타일이었다면 지금은 못생겼다 하면 거울 봤냐 씹새끼야 약간 이러고.
아니 못생겼다고 하는 애가 있다고?
혼내줘!
이 자식들이 씨, 팬가입도 안 하고.
혼내줘! 그니까. 그럼 민균 오빠는 여기가 집이에요?
어. 나는 여기가 집이지, 맞지? 나는 보통 잘 때 아래에서 자. 이 아래층에 원래 집이 있거든.
아, 우와, 건물주예요?
뭐 엄마 거긴 해.
우와, 건물주 처음 봐요.
<laughs> 아니 뭐 엄마 거야, 엄마 거.
어, 다 오빠 거?
아 아니야, 내가 빚만 좀 갚았어, 빚만.
우와, 근데 멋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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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근데 누가 내 거래.
우리 거라고 해줘, 우리 거.
아, 장난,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어.
냥.
냥. 어 근데 우리 집에도 양주가 있는데?
진짜?
잠깐만. 뭐가 있긴 한데. 이건 뭐죠 여러분? 글렌 리벳. 어 좋은 거래, 좋은 거래.
좋은 거예요? 사백짜리예요?
일억 오천, 일억 오천. 지금 채팅창 한 명이 일억 오천이라 그랬어.
일억 오천?
어.
이거 팔자 그럼. 건물 한 꼬마 빌딩 사자.
마시자. 지... 아니 지금이 나한테 일억 오천보다 귀해.
그럼 내가 언니 시킬게 그냥.
<laughs> 아니 아니 저걸로 마시자.
이거, 이걸로 꼬마 빌딩 사는 게 낫지.
지금 아니면 못 마셔. 저걸로 마시자.
아니야 자기야.
어? 자기야?
우리 오래 살려면 이런 거 해야 돼.
알았어, 팔자. 넌 강아지가 좋아, 고양이가 좋아?
나 사실 근데 고양이가 더 좋은데 강아지를 키운 게 언니가 강아지를 키우고 싶다 해가지고.
어. 어. 아, 아니 고양이는 털이 너무 날리던데 이게? 검은 옷 입으면 그냥 다 고양이 키우는 사람들은 그냥 아 고양이 키우는구나 이게 느껴져.
어! 근데 털 안 날리는 고양이 있어.
누군데?
누군데라니?
<laughs> 그러니까 뭔데?
고양인데.
아, 너 고양이 스타일이야?
나 고양이 스타일 아니야?
난 약간 나 추루 스타일.
할트라고?
아니 그 나 추루 스타일이야.
할트라고?
아 고양이 스타일이야?
아, 나, 나 하나 더 있어. 오빠 혹시 엠비티아이 뭐야?
나 이엔에프피인데. 너 뭔데?
나 아이에스티제이.
아이에스티제이?
응.
나도 그때그때 맞춰갈 수 있어 근데. 근데 너 그거 모르는구나. 같은 사람끼리 못 만나. 그래 세연아, 오히려 다른 사람끼리 서로 이해해주면서 만나는 거야.
음. 근데 하나도 안 맞, 하나도 안 맞아.
아이에스티제이, 이엔에프피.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오, 다 반대네?
그니까. 어, 나 소름 돋았어.
근데 그게 좋은 거야.
근데 원래 엠비티아이 완전 다르면 조각 맞듯이 짝 맞아.
이엔에프피?
자석도 같은 극은 밀어내.
봐봐, N이랑 S극이 만나듯이.
우리가 만나는 거지. 딱 이런 부분이.
이렇게요?
그래, <laughs> 아니, 어, 그럼.
아, 근데 우리 이거 그냥 한 병은 그냥 먹겠는데?
안 배워 양악한다니까 내가 말했잖아. 나는 근데 진짜 일도 안 취해. 나 지금 정확하게 십이 퍼센트 취했어.
십오, 나 이십, 삼십 퍼센트?
너 몇 프로야? 너 잘 마신다.
어, 나 근데 양, 나 위스키를 진짜 좋아해. 사다 먹자.
나도, 나도 그래.
나 근데 술 친구가 진짜 없어.
하, 말을 하지 세연아.
어, 나 안 먹어줄 거야.
나도 없어. 술 친구 나도 없어.
아니, 연락하면은 네, 세연님, 저 오늘은 방송이라 이럴 거면서.
아니, 아니야. 바, 바로 갈게.
진짜 한다.
오늘을 계기로 우리가 이제 친해지는 거지.
아! 근데 우리 그거 있어.
뭔데?
부르면 나와주기 약속권.
약속해? 약속권도 있잖아.
근데 오빠는 모든 여자랑 약속하잖아.
무슨 말이야 세연아. 그 전에는 다 척이야 사실.
확실해?
나 오늘을 진심이야. 우리 일본 가기로 했잖아.
응. 어, 근데 나 일본 여행 가고 싶어.
그래 선서. 세연이랑 일본 여행 갈게요. 언제 갈래? 난 다 돼.
아갈 약속임.
내일은 근데 당일치기를 해야 돼. 내가 화요일에 합방을 해.
누구랑 하는데? 아, 진짜 개빡치네. 누구랑 하냐고. 야, 김민교!
그 옆으라는 친구가 있어. 그 티원 아카데미 가는 거라 그라 아 그런 거 없고 그냥 롤 하는 거야.
롤만 해?
어.
이런 거 안 해?
어 이런 거 술 먹방 이런 거 없어. 최대 먹방?
먹방?
어, 아, 아 근데 밥 안 먹으려고. 아, 아 최대 그냥 그냥 롤 서로 배우고 올 듯?
아, 그 정도는 봐주지.
넌 몇 살에 결혼하고 싶어 그러면?
근데 나 그때도 말했었는데 스물여덟 살쯤에 결혼해서
어. 아 맞대 삼 년. 맞아 맞아.
어, 삼 년 정도 연애하고 서른둘 때 결혼하고 싶어요.
아 서른셋? 지금 스물다섯?
응. 기다릴 수 있어?
<laughs> 아 같이 만나는 게 아니고 기다려야 돼?
아, 맞네, 맞네. 그럼 서른.
기다릴게.
아니, 근데 오빠 이렇게 원래 아무 사람한테나 그러잖아.
아니야 세연아. 나 남들한테 철벽 쳐.
아, 물어보자. 철벽 쳐요, 원래?
아 진짜로.
아무한테나 그러지 않아요?
진짜로 철벽 치잖아요. 봐봐 봐봐 봐봐.
아무한테나 그런데 안 친대. 아, 철벽 친다 인정.
사람을 딱 구별해서 딱 말해.
방송에선 다 저렇게 한번도 하면 어차피 너 보내고 피파한다.
아닙니다. 피파 접었어요.
못할걸?
못한대. 나 안 할래.
나 호락호락하지 않아.
나 안 할래. 알았어.
<laughs> 서서 음, 먹여주려고?
그래서 서서 싸긴 했어. 아니 나, 나.
아니, 너 오빠 너무 나 오빠 먹여줘야 돼?
어.
진짜로? 아, 맛있어?
맛있다.
진짜?
아.
오빠 다 먹은 나도 먹어야 돼.
아니야 아니야 그러지 마.
오빠 먹어줘 그럼.
그러지 마. 세연아.
그럼 내가 맛있나?
아니 다음 턴에 마셔. 다음 턴.
내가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 오빠 너무 웃겨요. 근데 진짜 너무
얼굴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지?
그게 아니라 말투가 그냥 아 뭐라 해야 되지?
그러면 괜찮아.
어떻게 그 순간 그 말을 하지?
어.
약간 이런 느낌이라.
그게 무슨 말이야. 별말을 안 했는데. 사실 난 취했어 세연아.
아 먹지 마. 아! 나 그럼 진짜 자고 가.
너 자고 가.
응?
난 기억 안 나니까.
아 근데 민교님 힘들면 말해주세요 팬분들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주사가 뭐라고?
자고 가. 나 진짜 다 벗어. 난, 난 자다가 벗어.
알았어.
어, 왜 그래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주량 주량 열두 병. 여기까진 괜찮아. 아 근데 여기서 더 마시면 진짜 취해.
살짝 취해도 괜찮아요.
괜찮겠어?
네.
십삼,
<laughs> 야, 빨리 이렇게 해봐. 일. 오빠 빨리. 이.
사, 오,
오, 육, 칠.
팔.
나는 근데 남자가 너무 술 못 먹어도 매력 없다 생각해. 어떤 여자랑 취해도 그 저, 그 여자한테 꼬드김 당할 수도 있잖아. 나만큼은 먹어야 돼. 오빠 여친 없어?
어.
솔직하게 말해.
여기서 이제 술 더 마실까 하면서 한 병 더 가지고 오면 바로 블랙리스트 갱신합니다.
이게 몇 번째 봐줘. 아니 오빠 취했어? 딱 말해봐.
난 취했어.
아 말해 말해.
민교야, 그래서 세연이냐 금화냐? 정하고 가자.
말해봐.
세연이.
맞아? 말해 다시 한 번 말해.
지지치자 민교님.
이 정도 아니잖아.
민교야, 살고 싶으면 옆에 얘 기절시켜라.
거짓말
민교 방금 쓴 마우스 뺏어주세요.
아니요 하고 숨을 좀만 더 마시자. 이힝. 아 이러고 알고 보니까 다른 여친 있고.
방종하고 마셔.
뭐라고? 방종하고 뭐?
아, 나 그냥 씨발 코그모 이런 거 할까 차라리?
야, 코그모 밀리오 차라리 이런 게 나아.
나 잠만.
아, 그, 응. 아니면 룰루 나도 잘해. 나 잠시만.
이거 한 판 남은 거를 좀 킵하고 좀 이, 나중에 할 수 있을까요?
왜요?
그 저 집 집주인이 기절을 해가지고.
예?
네?
아, 안녕하세요. 내가 씨발 삼, 내가 삼십 먹고 다른 새끼 토하는 거 치우는 것도 처음이네, 미친. 아, 뒤에는 이제 민교 친구 원숭이, 삼 번도 원숭이.
안녕하십니까. 어...
이게 도저히 이게 제가 혼자 치울 양이 아니에요.
일단은 지금 직원인 게 너무 후회가 돼요. 저 일단은 에프에이 할 거거든요.
아니, 이 새끼 나중에 제 방송 다시 보기 보고 부끄러워하세요. 이 새끼가 병신인 게 토를 내가 처음에 조져놨어. 와, 씨발 좆됐다. 따끈따끈하다. 치우고 있는데 개새끼가 거 위에다가 또 토를 했어요. 병신 새끼. 토를 내가 존나게 해가지고 와, 이거 답 없다. 이 새끼 화장실 데려, 이거 화장실 데려가야겠다 하는데 제 힘으로는 꿈쩍, 예, 꿈쩍도 안 해. 그래서 힘 잘 쓰는 원숭이 불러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김민규가 다시 방송을 킬 때 많은 매와 돌을 던져주세요. 감사합니다.
야.
교세로이야, 술 맛이 어떠냐?
저는 술 토하는 게 제일 바보 같다고 생각해요. 술을 다 몸으로 흡수하는 거야. 그게 진짜 남자야. 술도 다 건강식품이야.
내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라는 책을.
끝.